네, 이번에는 재귀대명사의 종류와 역할. 자, 기본 형태를 보겠습니다. 재귀대명사 역할은 세 가지인데요. 여기서 이제 기본 역할입니다. 아, 기본 역할이고, 강조 역할과 또 관용적인 역할, 용법에 대해서는 따로 오 분 구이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일단 재귀대명사는 뭐냐? 뭐뭐 자신, 뭐뭐 스스로라는 의미고요. 보시면 형태가 일 인칭은 myself. 자, 소유격 뒤에, 에, 소유격 my 뒤에 붙입니다. 복수도 소유격 뒤에 our 뒤에 붙였습니다. 단수 your, 이 인칭도 self, 소유격 뒤에 붙였죠. 자, 이 부분을 눈여겨보시면 우리가 이해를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여기도 그녀 스스로 herself입니다. 얘만 조심합니다. 음, his self가 아니라 himself. 그죠? 음, 다시 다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 여성까지는 소유격 뒤에 self를 붙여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에 재귀대명사를 만드는데 himself만 어, 뭐다? 목적격 뒤에 self를 붙여서 만든다. 왜냐하면 왜 그랬을까요? his self 이게 두 개 붙잖아요. his, his 두 개 붙잖아요. s가 그죠? 그러니까 자, 발음상 이상한 발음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어를 만들었다라고 어, 제가 교수님한테 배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myself, yourselves, yourself, yourselves, herself, himself. 그 다음에 중성은 당연히 itself. 음. 여기도 itself가 아니죠. 어, itself예요. 그 다음에 얘도 자, 목적격 썼죠. themselves, theirselves 발음이 너무 길고 자, 그래서 아무튼 요 뒤에 요 뒤에만 목적격 뒤에 self, selves를 붙였고 자, 소유격 뒤에 self, selves를 붙였다. 붙여서 재귀 대명사라는 걸 만들고 재귀 대명사라는 뭐뭐 자신, 누구누구 자신, myself 하면 내 자신, 내 스스로 이런 의미다 라고 기본을 다 정리하시고 다음. 자, 일단 재귀적 용법입니다. 말 그대로 재귀, 다시 재자, 돌아올 기자. 그죠? 음, 그래서 재귀적, 원래 재귀대명사 용법입니다. 자, 주어 자신의 동작, 어, 죄송합니다. 오타. 동작. 아, 동작은 동사무소에 있는 동장이고요. 네. 그래서 주어 자신의 동작의 아, 대상이 되는 경우, 주어 자신이 동작의 대상이 돼요. 즉, 그가 죽였어요. 스스로를. 즉, 자살했네요. 음, suicide. 그래서 그가 죽였다 자신을. 이렇게 어, 주어 목적 같아요. 그래서 동작의 대상. 음, 주어 자신의 동작이 대상이 되죠. 그래서 그게 재귀 대명사 이렇게 된 거예요. She looked at herself. 그녀가 보는데 그녀 자신을 보는 거죠. 어, 재귀적인 상황이에요. 자기 자신을 봐요. 그가 앉혔어요. sit은 앉다고요. seat, sit은 앉히다예요. 그래서 그가 스스로 앉혔어요. 즉 앉다 하면 돼요. 음, 앉혔어 on the chair, 의자에. 이렇게 자, 주어의 동작이 자기 자신에 돌아온 거를 쓸 때 재귀적 용법이라 하고 재귀대명사의 본래 용법이죠. 당연히 생략은 못하겠죠. 왜? 목적어니까. 음. 생략이 안 됩니다.
네, 이번에는 재귀대명사의 용법, 재귀적용법, 원래 용법에 대한 예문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시험 시간에 시험 볼 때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니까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주, 문장의 주어가 아니라, 무조건 문장의 주어가 아니라 재귀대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의 주체를 확인한다. 다시 재귀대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의 주체. 주어가 he라고 그래서 무조건 himself 쓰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He made, he made me help him to the work. 자, 보세요. He가 있으니까 him이 아니라 himself 아닌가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him을 목적어로 갖는 동사. 이 동사의 주체가 뭐냐면 me죠. Me. 내가 그녀가 아니, 그가 시켰어요. 내가 돕도록 그를 내가 그를 돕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him 대명사 쓰는 거, 목적격을. 그래서 이렇게 맞고 얘 보시면 그가 시켰어요. 내가 돕도록 그 스스로를. 얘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문장의 주어가 he라 그래서 무조건 himself가 아니란 얘기지. 주체를 확인해라. 주체가 나니까 나니까 그냥 him을 쓰는 거지, 위에처럼. 음. 밑에 보시면 그는 도와 시켰어요. 내가 도와요. 내가 나를 도와요. 즉 이 동사의 주체를 보시면 나니까 내가 날 돕는 거니까 me가 아니라 뭘 써야 된다. 이렇게 myself 써야 된다. 음. 그래서 문장의 주어를 보고 따지는 게 아니라 뭘 보고 따진다? 동사, 그 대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보고 그 동사의 주체를 확인해서 그 주체가 스스로에게 하는 거면 재귀대명사, 아니면 그냥 목적격 대명사 쓰면 된다는 얘기지. 그죠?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me니까 him, me니까 마, 어, me니까 him, me니까 him 당연히 me니까 me를 쓰면 안 되죠. me니까 myself. 그래서 myself 쓰고 me를 쓴다라는 거. 주체와 대상, 동사로 확인한다. 답은 myself가 맞고 him이 맞다라는 겁니다. 주어와 상관없이. 네, 됐습니다.